제가 아는 중국의 가장 유명한 인플루언서 중에 한 명인데 톱3인데 그분이 한 번 방송하면 위안화로 매출이 제일 많이 할 때 100억 할 때 했어요. 보통 50억 해요. 그러니까 이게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에요. 왜 팬이 1억 명이 되고 이러니까요. 근데 그 라이브로 해서 거기서 물건 팔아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을 하냐면 그때 당시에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더 목적이에요. 그래서 거기서 데이터가 들어오면 AI를 돌려가지고 그 고객의 특성, 수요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. 그게 우리 새로운 물건을 설계할 때 R&D부터 그게 데이터가 customize 되면서 다 시장에 맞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틱톡이라든가 이런 라이브를 한 이유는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 데이터로 시장을 빨리 읽고 거기에 맞춤형으로 제품을 빨리 만들어내면서 시장을 선도하는 것이 지금 현 중국 시장의 특징인데, 한국 기업들이 아직도 시장은 열렸지만 물건 팔고 끝, 물건 팔고 끝 하면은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.